안녕하세요. 헤이보험지니 박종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기본적인 보험 가입 요령을 알려드릴 겁니다. 우리 PD님 보험 가입하셨죠?
네.
오늘 내용 잘 들어보면 잘 가입했는지 판단이 한번 되실 거예요.
알겠습니다.
끝까지 한번 잘 들어주시고요. 제가 우리 고객님들을 만나서 상담을 자주 하는데 항상 만나면 처음에 물어보는 질문이 있어요. 우리 고객님 보험 가입하실 때나 혹시 알아보는 과정에서 어떤 게 제일 어렵고 고민거리였나요? 그러면 정말 많은 분들이 전부 다요 팀장님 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보험 가입의 꿀팁 탑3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것만 알고 있어도 우리가 보험으로 가입하는 데 있어서 손해보는 일이 확 줄어드실 거예요. 자, 첫 번째입니다. 갱신형 그리고 비갱신형. 싸다고 가입했는데 나중엔 보험료가 점점 커졌던 갱신형 보험. 우리 PD님, 갱신형과 비갱신형 차이 아시나요?
네. 사실 들어는 다 본 말인데 정확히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쵸. 맞아요. 갱신형과 비갱신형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게 어려운 건 아니고요. 보험을 가입할 때 설정하는 방식 중에 하나예요. 갱신형은 5년 혹은 10년 이런 식으로 설정된 주기마다 보험료가 올라가요. 근데 이 올라가는 보험료를 계속 납입하면서 보장을 유지하는 구조예요. 반대로 비갱신형은 똑같이 10년이든 20년 내가 낼 기간을 정해요. 그리고 또 하나 정하는 게 보장받을 시기도 정해요. 예를 들어 뭐 90세든 뭐 100세든 이런 식으로 정하고 내가 정한 납입 기간 동안만 딱 내고 그 뒤로부터는 납입 없이 설정한 90세든 100세 만기까지 보장만 받는 겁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 볼게요. 앞으로 평생 살 집이 필요한데 우리 PD님 평생 살 집을 구할 건데 5년마다 올라가는 월세를 계속해서 살래요?
네. 네.
아니면 딱 10년 동안 바짝 내고 내 집으로 갖는 매매를 하실래요?
돈만 있다면 꼭 매매를 할 것 같은데요?
그쵸, 맞습니다. 그 매매의 구조와 같은 게 우리 이 비갱신형이에요. 그럼 그렇다고 갱신형이 나쁜 거냐? 그건 또 아닙니다. 초기 보험료가 비갱신형 대비 상대적으로 저렴해요. 하지만 문제는 우리가 이 5년, 10년 정해진 주기마다 보험료가 계속해서 올라갈 거고, 이렇게 올라가는 보험료를 20년 혹은 30년 이런 식으로 유지를 한다면 그만큼 보장이 필요한 시기가 다가올수록 손해율도 올라가기 때문에 보험료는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래서 젊고 건강할 땐 이 저렴해서 좋아 보였는데 사실 정작 보장이 필요한 나이가 돼서는 이런 식으로 보험료 부담이 생기니까 해지할 확률이 높아지겠죠.
근데 해지하면 보장도 사실 못 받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우리가 모든 보험이 해지를 하는 순간 보장 내용도 소멸되는 겁니다.
근데 갱신형이 이렇게 안 좋으면 갱신형이랑 상품이 왜 있어요? 그 왜 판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쵸. 계속해서 올라가는 걸 죽을 때까지 내야 되는데 이런 걸 왜 가입하라고 만들어놨어.
어, 그니까.
근데 이게 특별한 상황이 있습니다. 우리 예를 들어서 70세이신 분이 보험 가입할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뭐 90세 이때까지 산다고 보면 보장받을 기간이 20년이죠.
네.
이런 분들은 20년 뒤에 갱신이 된다고 해도 20년간은 이렇게 저렴한 보험료로 납입하는 게 유리하겠죠. 그래서 나이에 따라서 혹은 개인의 사정에 따라서 직접 고민해보고 어떤 게 나한테 더 맞는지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갱신형이 무조건 나쁜 게 아니네요.
그쵸.
상황에 따라.
각자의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사에서도 둘 다 파는 거겠죠. 자, 두 번째입니다. 진단비는 금액보다 보장 범위가 더 중요하다는 거 알려드릴 건데요. 우리 PD님, 암 진단비가 뭐죠?
네. 안 걸리면 <laughs> 주는 거예요.
맞아요. <laughs> 제가 너무 과소평가했군요. <laughs> 맞아요. 암 걸리면 주는 게 암진단비입니다. 그리고 뇌질환으로 진단되면 주는 게 뇌진단비, 심장질환으로 진단되면 주는 게 심장진단비. 이렇게 같은 부위를 보장하는 것 같지만 사실상 이 안에 자세히 들여다보면 보장 범위가 각각 다 다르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아니요?
아마 이거 보시는 분들도 생소하실 거예요. 그치만 제가 한번 설명으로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자, 뇌질환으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뇌혈관을 보장하는 진단비 중에는 뇌출혈, 뇌경색, 뇌졸중, 뇌혈관 이렇게 4개나 있다는 거 아셨나요?
전혀 몰랐어요.
<laughs> 그쵸. 영상 보시는 분들도 그러실 건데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지는데 각각 보장하는 범위가 다 달라요. 우리 뇌출혈은요, 뇌혈관이 터졌을 때 보장하고요. 뇌경색 같은 경우는 막혔을 때만 보장을 합니다.
아,
그리고 뇌졸중은 터지고 막힌 거 둘 다 보장을 하고요. 뇌혈관 질환 진단비는 터지고 막히기 이전에 초기 질환들까지도 보장을 합니다.
초기 질환이 뭐가 있어요?
초기 질환에는 건강검진에서 자주 발견되는 뇌동맥류라는 게 있어요. 뇌동맥류라고 들어보셨나요?
아니요.
이게 머릿속에 혈관이 이런 식으로 있는데 혈관이 이렇게 잘 지나가면 돼요, 피가.
네.
근데 이렇게 한쪽 벽이 약해지면서 이런 식으로 피가 거쳐서 가는 건데 이 부위가 터지면 뇌출혈이 되는 거예요.
아, 아.
이러한 것들도 보장을 하는 게 뇌혈관 질환 진단비다. 만약에 내가 뇌출혈, 뇌경색, 뇌졸중 진단비로만 갖고 있다면 이러한 초기 질환들은 보장을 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실제 사례로 제가 상담을 해드렸던 어머님이 계셨는데 그 어머님이 본인 보장 범위를 이런 식으로 좁게 돼 있던 걸 넓게 리모델링을 해주셨어요. 그러면서 너무 만족스러워 하셔가지고 우리 남편분 보험도 한번 확인 좀 해주세요 선생님 하시길래 감사합니다, 언제 봐드릴까요 하고 연락을 드렸는데 우리 남편분께서 끝까지 괜찮다고, 나는 다 잘 돼 있고 안 봐줘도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완강히 거절을 하셔가지고 제가 뭐 알겠습니다. 시간 되실 때 연락 한번 주세요. 봐드리겠습니다 하고 넘어갔어요. 근데 얼마 전에 우리 어머님으로부터 전화가 한 통 왔습니다. 남편분이 주말에 뇌경색으로 쓰러지셔가지고 중환자실에 입원하고 계시다. 치료받고 입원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분이 제가 청구를 직접 도와드리고 있다 보니까 남편분 보험에서 받을 내용들, 뭐 진단비 있으니까 진단비 같은 거 받을 거 있냐 확인을 해달라고 요청을 해주셔서 제가 확인을 해봤더니 이 뇌출혈 진단비만 들어가 있던 거예요. 뇌경색으로 쓰러진 건 뇌출혈에서 보장이 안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분은 진단비를 받을 수 있던 게 없던 거예요. 일부 입원비 같은 걸로만 보장을 받으셨고요. 정작 보험료는 10만 원 이런 식으로 넘게 내고 계셨지만 보장받을 내용은 하나도 없었다.
어떡해.
이때 어머님께서 그때 자기가 리모델링 같이 시켰으면 정말 보장을 다 받을 수 있었는데 아쉽다고 후회하시더라고요.
진짜 이래서 엄마 말을 잘 들어야 돼.
<laughs> 맞습니다. 그래서 얼마를 받느냐는 다음이에요. 어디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느냐, 이게 먼저고 최우선입니다. 그 다음 보장 금액을 설정하시는 거예요. 물론 사람마다 니즈가 다를 수는 있겠죠. 나는 진짜 쓰러져서 진짜 병원 갔을 때나 보장 받을래 하면은 괜찮을 수 있어요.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보험을 가입하는 이유는 미리미리 위험에 대비하는 겁니다.
요즘에는 건강검진을 많이 받으니까.
그쵸. 매년 건강검진을 받고 있는데 건강검진에서 초기 질환 발견되면 가입한 금액 주는 겁니다. 근데 만약 뇌출혈이나 뭐 뇌경색 이렇게 좁은 범위로 들어가 있다면 정말 진짜 위급 상황이 되어서만 내가 돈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뇌출혈 그러면 그 아버님은 뇌출혈 이제 진단됐으니까 그 다음에 다른 곳 뇌 쪽으로 가입은 어렵잖아요. 뇌혈관은 바로 가입도 안 되고.
그쵸. 그쵸. 5년 동안은 가입이 어려워지실 겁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보험사는 다 똑같지 않습니다, 여러분. 보험사 다 똑같은 거 아니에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보시고 나서 그런 질문 하시면 안 돼요. 현재 우리나라에 계약이 가능한 보험사만 30개가 넘어요. 이렇게 많이 있다고요. 근데 이게 다 똑같다? 절대 아닙니다. 이 30개 이상의 많은 보험사들이 같은 보장 범위, 같은 보장 금액, 심지어 약관 내용까지 동일하다고 봤을 때 보험료가 전부 다 다릅니다. 전부 다 달라요.
근데 보장범위랑 금액도 다 똑같이 설정하고 약관도 다 똑같이 생겼는데 근데 보험료가 달라요?
맞아요. 다릅니다. 쉽게 예를 들면 암진단비 3천만 원 가입한다고 봤을 때 이 암진단비 보장 금액 똑같죠? 그리고 보장 범위 일반암 모두 다 보장해요.
네.
그리고 약관 내용도 암으로 진단되면 준다. 다 똑같습니다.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똑같을 때 30 몇 개의 보험사가 보험료가 1원 한 장 다 달라요. 쉽게 비유를 하자면 된장찌개 뭐 백반 하나 먹는데 우리 강남에서 먹을 때랑 저기 강원도 가서 먹을 때랑 가격 다르죠. 똑같습니다.
월세가 다르니까.
보험료. 그쵸?
맞아요. 보험사도 똑같아요. 그게 위험률이고 손해율이고 이 두 가지가 다르기 때문에 30몇 개의 보험사들이 하나같이 공통된 금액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 보험도 똑같은 구성을 한다면 이 30몇 개 비교하는 거 힘들어도 해야 돼요. 고객님이 안 하잖아요? 그러면 저같이 33개 이상의 모든 보험사를 다 비교하고 있는 설계사를 만나셔서 가입을 합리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근데 멀리 안 가셔도 돼요. 여기 있잖아요. 저한테 연락 주시면 고객님한테 최적화된 맞춤 설계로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팀장님 맨날 맨날 그거 다 비교해요? 30개?
그럼요. 다 하죠.
진짜?
다 해야죠. 고객한테는 비교해야 된다 그러고 내가 비교 안 하면 안 되잖아. <laughs> 우리 팀원들이 매달 말부터 시작하지. 이제 바뀐다 하고 소식지 오면은 다 모여요. 그리고 야근해. 그거 다 비교해. 어디가 제일 싸다, 어디가 제일 비싸다, 이렇게 다 비교해서 안내하죠.
근데 그렇게 자주자주 바뀌어요, 보험료가?
요즘 좀 춘추전국 시대예요. 보험 내용들이 너무 많이 바뀌어.
아.
진짜 한 달에 두세 번 바뀌는 경우도 있어요. 진짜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자, 오늘 내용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험가입 꿀팁 정리해볼게요. 갱신형은 보완용, 비갱신을 기본으로 생각하자. 물론 나의 상황에 따라서 선택해주면 되는 겁니다. 무조건 이게 맞다, 이게 맞다 아니에요. 그리고 두 번째, 진단비는 금액보다는 이 보장 범위가 더 중요하다. 이건 반박의 여지가 없습니다. 무조건 금액 설정이 우선이 아니라 이 보장 범위부터 설정하고 내가 넓은 보장을 선택한 다음에 그 다음에 맞는 보장 금액을 선택하시면 돼요. 그리고 세 번째, 우리 보험사는 꼭 전부 비교할 수 있는 곳으로 가서 상담받고 가입하자. 멀리 가지 마세요. 여기 보이시죠? 저한테 오시면 됩니다. 여러분, 보험 이거 어렵지 않습니다. 똑같은 3만 원이라도 알고 가입하면요, 나의 든든한 자산이 될 수 있지만 모르고 가입하면 20년 묵은 짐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들 도와드리기 위해서 제가 항상 대기 중이니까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내용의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헤이보험지니 박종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